두띠 먹갈치입니다. 한 상자에 50마리씩 들어가는 두띠 먹갈치고요. 지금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. 한 상자에 50마리씩 들어가는 두띠 먹갈치. 그리고 파갈치도 가지고 왔습니다. 파갈치가요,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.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는 30미 파갈치고요. 파갈치는 상처가 나 있기 때문에 정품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합니다. 병어도 가지고 왔습니다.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는 30미 병어고요. 당연히 제수용, 횟감용 다 가능합니다. 싱싱하고 맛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120미 파조기입니다. 120미 파조기고요. 22cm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. 파조기 100미입니다. 가장 큰 100미 파조기고요. 23cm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100미 파조기고요. 그리고 120미 참조기입니다. 두 번째로 큰 120 참조기 정품입니다. 사이즈는 22cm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백미 참조기 정품입니다. 백미 참조기 정품이고요. 싱싱하고 맛있습니다. 23cm 제수용 참조기 목포 참조기입니다.